언니, 문장을 하나 쓰고 시작할게요. I feel so relaxed. 나는 마음이 너무 편안합니다. 완전한 문장이에요. 이렇게만 써도 되지만 여기에 설명을 더 쓰고 싶다면 이 뒤에 그 설명을 더 써주시면 돼요. 오늘은 whenever를 넣어서 그 설명을 써볼게요. Whenever의 뜻은 뭐뭐 할 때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써볼게요. 두 문장을 비교해보면 I feel so relaxed. 나는 마음이 너무 편안합니다. 완전한 문장이죠. Whenever가 들어간 문장을 보면 Whenever Friday comes. 금요일이 올 때마다 완성이 안 된 문장이에요. 그래서 whenever와 같은 문장을 부사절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절은 주어와 동사가 들어가 있는 문장을 말하고 부사절이라고 하면 보충 설명해 주는 문장을 말하고 있어요. 부사절은 문장 뒤에 쓰셔도 되지만 문장 앞에 쓰셔도 돼요. 써볼게요. 부사절을 문장 앞에 쓸 경우에는 콤마를 찍어주시면 돼요. Whenever Friday comes, I feel so relaxed. 금요일이 올 때마다 나는 마음이 너무 편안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또 해볼게요. I get a lot of calls. 나는 전화가 많이 옵니다. 완전한 문장이에요. 설명을 더 쓰기 위해서 whenever를 쓸게요.
I get a lot of calls whenever I am tied up. 나는 바쁠 때마다 전화가 많이 옵니다. 앞에다 또 써볼게요. 부사절을 앞에 쓸 경우에는 콤마를 찍어주시면 되죠. Whenever I am tied up, I get a lot of calls. 나는 바쁠 때마다 전화가 많이 옵니다. 또 해볼게요. I make a lot of mistakes. 나는 실수를 많이 합니다. 완전한 문장이죠. 여기에 whenever를 넣어서 설명을 더 써볼게요. I make a lot of mistakes whenever I speak. 나는 말할 때마다 실수를 많이 합니다. 부사절을 앞에 또 써볼게요. 부사절을 앞에 쓸 때는 콤마를 찍어주시면 되죠. Whenever I speak, I make a lot of mistakes. 나는 말할 때마다 실수를 많이 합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부사절은 보충 설명해 주는 문장이에요. 부사절은 완성이 안 된 문장이기 때문에 완전한 문장에 덧붙여서 써주시면 돼요. 부사절 문장은 보충 설명이기 때문에 문장 뒤에 쓰셔도 되고 문장 앞에 쓰셔도 되고 안 써주셔도 돼요. 그렇지만 부사절을 쓰게 되면 문장이 더 분명하고 자세하게 되죠. 그래서 오늘은 부사절에 whenever를 사용하는 문장을 가지고 해봤어요. 언니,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 뵐게요.